아니, 저건 음양 딸기 코끼리잖아. 저, 저기요.
뭐야?
너무 예뻐요.
꺼져!
너무해.
자, 오늘은 수학 시험이에요.
우리 같은 반 친구구나.
누가 너랑 친구래?
첫눈에 반했어.
내가 제일 싫어하는 색깔이 뭔지 알아? 너처럼 빨간색이야. 다시는 말 걸지 마.
틱탁사우르.
딸기 코끼리야, 무슨 일이야?
나 차였어.
넌 brainrot 최강자인데 감히 누가 널 찬 거야?
음양 딸기 코끼리야.
오, 그럴만하군.
음딸코는 뭘 좋아할까?
흠, 내가 한번 알아볼게. 시간 돌리기!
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근데 음양 딸기 코끼리네요. 어머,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는.
아주 운이 좋으시네요.
나이스! 엄마, 저 딸기 사주세요. 우리 음딸코는 딸기를 좋아하는구나.
알아냈어!
뭔데?
음딸코는 딸기를 좋아해.
역시! 저기 내 코 먹을래?
말 걸지 말랬지? 내가 좋아하는 딸기잖아.
마음껏 먹어. 으, 징그러.
괜찮아. 코에서 딸기가 무한으로 나와.
좋아할 만큼 사려줄게.